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잠깐만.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이렇게 성립이 된대. 근데 요거 먼저 보랬지.
네.
이거 봤더니 2자에다 썼어? 먼저?
네.
잘했어. 루트 2분의 루트 2n 빼기 2에 루트 n제곱 마이너스 1을 n 마이너스 1, n 플러스 1로 이렇게 쓰고, 그럼 루트 2분의 요거 둘이 더한 게 이게 되니까, 자, 이게 큰 게 앞에 오는 거야?
네. 네. S.
잘했어. 주의할 거 다 주의했는데. <clears throat> 그럼 이게 풀어주면 A49는 49까지 가는 소리잖아.
네.
루트 2분의 1은 다 앞으로 빼버리는 거지. A49는. 그럼 루트 2분의 1 이렇게 빼보자고. 이게 여기다가 몇 넣어야 이게 나와?
네. 2요.
2 나오지. N에다 2 넣은 게 처음인 거야. 그러니까 2 넣어봐, 여기다 2. 2 넣은 게 처음이야. 이게 처음 게. 그래서 2 넣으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첫 번째 거가. 두 번.
2를 넣으면 루트 1 아니에요?
응? 1 넣으면 안 돼.
아니요, n에다 2를 넣으면요.
응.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 아니에요?
그래서 2를 넣으면 여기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1이 되지.
2요.
응.
네.
맞아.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가 원래 있는 이 식에다 3 넣은 거거든.
네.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응?
아, 네.
그 다음에 이건 조금만 앞에 두 개가 바로 없어지지 않지.
네.
바로 없어지지 않을 때는 한 4개 정도 써줘야 돼.
네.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4 더하기 점점점 끝에 두 개를 써주는 거야.
네.
요게 루트 2분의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인데 마지막 거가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
네.
그럼 바로 앞에 건 뭐냐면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2가 돼. 그러겠지. 바로 앞에 거니까.
네.
근데 이게 49를 넣었잖아.
네.
n에다가. 근데 이게 마지막 거가 49지.
네.
그럼 여기에 49가 넣으면 루트 40, 50 빼기 루트 49가 나오는, 48이 나오는 거야.
48.
여기는 루트 49 마이너스 루트 47이 되는 거고.
이제 없어지는 걸 잘 없애면 됩니다. 자, 제일 앞에 거랑 한 칸 건너서 뒤에 거가 없어져. 그 다음 앞에 거랑 한 칸 건너서 뒤에 거가 없어져. 그럼 계속 뒤에 거가 없어지다 보니까 끝에 뒤에 거가 두 개 없어진 거야. 나머지 중간에 있는 것은 다 없어지고. 그럼 뭐가 남냐면 남는 것만 봐. 제일 앞에서 뒤쪽, 뒤쪽이 남으면 제일 뒤에서 앞쪽, 앞쪽이 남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걸 정리해서 다시 써, 이제. 루트 2분의 1에 <clears throat> 빼기 1, 빼기 1, 빼기 루트 2. 응? 제일 뒤에 남은 게 7. 그 다음에 50은 5 루트 2? 이렇게?
네, 근데요, 왜 저 앞에 거 두 항에서 마이너스 1하고요.
응. 응, 응.
마이너스 t가 없어져가 남잖아요.
응, 응.
근데 왜 뒤에서는 뒤쪽이 남아요? 뒤에 항이.
이런 식으로 봐봐. 여기까지만 썼다고 생각을 해봐.
네,
그럼 뒤쪽 두 개가 없어졌잖아.
네,
그럼 남을 때는 앞에 두 개가 남겠지.
네.
여기서 뒤에 거 두 개가 남았으면 끝에서는 앞에 거 두 개가 남는 거지.
아, 그러면은 저 위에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2 뭐 여기서는요.
응, 응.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이 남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 없어지지, 여기.
이거 없어져요? 아,
요거 앞에 거 두 개가 남지. 그러니까 앞쪽에서 뒤에 거가 남으면, 뒤에 것이 남으면, 뒤쪽에서는 뭐가 남어?
앞에 거? 아니, 뒤에 거?
아니, 똑같이 앞에 거가 남지. 반대로. 앞에 것이 남는다. 제일 앞쪽에서 만약에 앞에 거가 남으면 뒤쪽은 뒤에 거가 남아. 없앨 때 어떤 식으로 없애냐면, 여기서 제일 첫 번째 거에 앞이 없어졌잖아.
네,
한 칸 건너고 뒤에 거가 없어지잖아.
네,
그러면 바로 두 개 앞에 있는 항은 두 번째 뒤에 있는 것을 뒤에 거 항을 없애주는 거거든.
네,
그럼 얘는 어디서 없앴냐면 요거 앞에서 앞에 거랑 여기 없어진 거야.
네,
요건 어떻게 없었냐면 이거 바로 여기 앞에 있는 거에 또 앞에 거랑 뒤에 거가 없어진 거고,
네.
얘는 그 앞에 앞에 거랑 없어진 거고. 갖고 중간은 싹 없어져.
한번 식을 세워줄게요. 이건 한번 보여줄게. 자, 이렇게 되면 결론만 이제 우선 이야기를 합시다. 6 나오지?
네.
여긴 4루트 2 나오지?
네.
그래서 4루트 2 더하기 6인데 그 루트 2로 나눈 거기 때문에 앞에 거가 4,
4 플러스 3 루트.
3루트 2 이렇게 되겠지?
네.
답은 이제 그렇게 해서 여기에 4, 여기에 3 그래서 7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네.
자, 이것이 어떻게 없어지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10개만 써볼게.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을 갖다가 항을 10개만 써볼 거야. 그거를 이제 시그마 n은 equal 1부터 10이라고 이렇게 나중에는 배워. 응? 더한 것의 기호를. 응? 우선 구경해. 구경하면 익숙해지니까. 너도 지금은 내 얼굴이 익숙하잖아. 처음에는 아, 뭐 저렇게 생긴 사람이. <laughs> 자, 여기다 1 말고 2부터 할게요. 2를 넣었으니까 루트 3 빼기 루트 1 더하기 루트 4 빼기 루트 2 더하기 루트 5 빼기 루트 3 <clears throat> 더하기 루트 6 빼기 루트 4 더하기 루트 7 빼기 루트 5 더하기 루트 8 빼기 루트 6 더하기 루트 9 빼기 루트 7. 그 다음에 여기 11이라고 할게. 더하기 10개를 써보려고 그냥 루트 10 빼기 루트 8 더하기 루트 11 빼기 루트 9 더하기 11을 넣으면 루트 12 빼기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자, 여기서 앞에 거랑 한 칸 건너서 뒤에 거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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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거랑 9, 앞에 거랑 9 안 없었다. 여기인데 요 앞에 거랑 한 칸 건너서 뒤에 거 없어지고. 결국은 어때? 제일 앞에 두 개에서 한 칸 건너면 두 개가 남아. 뒷부분이 남았잖아. 뒷부분이 남았잖아. 이렇게 말하고 앞부분이 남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해.